안녕하세요. 모텔디바입니다. 오늘은 여관 또는 모텔 숙박업을 운영 중인 사장님들께서 건물에 누수가 발생하면 대처하는 방법과 공사비를 아끼는 방법을 꼼꼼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도꼭지만 교체 후 누수 비용 100만 원이 들었습니다. 절대로 이런 실수 안 하시길 바랍니다. 장기 투숙객이 물이 떨어진다고 하였고 물이 새서 급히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전 세상에서 누수가 제일 싫은데 이렇게 누수가 발생이 되면 이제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 답답한 심정이 한숨만 쉰답니다. 하루 전날 장기 투숙객에게 미리 물 사용을 못한다고 하였고 바로 수도 계량기를 잠궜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누수 위치를 확인해보니 누수가 멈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 건물에서 외부 누수가 아닌 내부 누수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결국 설비 사장님께 공사를 의뢰한 뒤 4시간 만에 공사를 마무리하였고 결국에는 공사비 100만 원에 수도꼭지 수리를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되었습니다. 저는 누수 발생한 후 두 가지 실수를 한 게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을 영상을 보면서 눈치채셨나요? 첫 번째로는 누수가 발생이 되면 외부 누수인지 내부 누수인지 확인하고 임시 대처를 꼭 하셔야 됩니다. 외부 누수는 저번 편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번 편에서는 내부 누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부 누수라고 생각하였고 보일러 또는 수도 배관이 터진 거라 선입견을 갖고 예상을 하였습니다. 수도 계량기를 잠궜는데 이때 수도 계량기를 잠그는 게 아니라 1차적으로 보일러에 들어가는 수도 배관을 먼저 잠그고 그리고 문제가 발생이 된다면 수도 계량기를 잠그면 되는 일이었는데 수도 계량기를 먼저 잠궈버려서 화장실 사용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보일러에 들어가는 수도 배관만 잠궜더라면 보일러 누수도 막을 수 있었고 또한 투숙객들이 화장실을 편하게 이용하고 찬물 사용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공사비입니다. 저는 보일러 엑셀이 터진 거라 예상을 하였고 설비업자에게 보일러 엑셀 수리 비용이 얼마인지 물어본 후 100만 원 정도로 이야기하고 수리를 진행했습니다. 결국 보일러가 터진 게 아니었고 건물이 너무 오래돼서 욕실 이용 시 부서진 타일 사이로 물이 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모텔디바가 수리비를 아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내부 누수가 발생이 되면 원인을 찾아야 되고 거기에 따른 조치를 하면 됩니다. 원인은 일반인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설비 기술자에게 요청하여 누수 탐지 비용 문의를 합니다. 보통 숨고에서는 30만 원 전후로 측정되어 있으며 건물 용도에 따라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기도 합니다. 두 번째, 원인을 찾았다면 설비 기술자의 의견을 나누어 공사를 진행합니다. 만약 비싸다고 생각할 경우 누수 탐지 비용만 지불하고 수리는 다른 이에게 문의하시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맡긴 업자에게 이용하는 것이 오히려 시간도 아끼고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공사비 계산법은 하루 설비 인건비 20에서 40만원 정도 측정이 되어 있으며 거기에 따른 자재비, 추가 알파 정도 생각하신다면 수리비를 합리적인 가격에 수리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모텔디바였고요. 숙박업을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께서 겨울철 안전하게 유의하시어 동파사고에 문제 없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